하나님의 구원, 하나님께 기도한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요한일서 5장 14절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 33장 3절 말씀. 묵상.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이고 하나님의 뜻과 생명력을 공급받는 길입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여 하나님을 더 알고 친밀해지고 하나님의 영적 세계에 들어가 신앙생활의 보배를 캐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내 생명과 인생의 주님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따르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주인 행세를 하기 쉽고 성령의 인도를 받지 못하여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기 쉽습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뜻에 맞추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으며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마음의 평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성도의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를 씻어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예수님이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시고 예수님께서 온전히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하시고 주님의 생명을 공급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 되심을 기억하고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도에 응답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임을 늘 경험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